그 다음에 이제, 아, 이제 이건 이제 대중교통 기본권을 침해한 거잖아요.
네네네.
그 다음에 아까 일조권 침해, 주민들의 안양시에서는 일조권 침해가 없다고 봤습니다.
네네네. 음,
지구단위 계획으로 용도 폐지하면서 그 사십구 층 오피스텔을 올렸을 때 인근 지역 주민들의 일조권 침해가 없다. 이런 결론을 내고 저 터미널 부지를 용도 폐지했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사십구 층 오피스텔 설계도를 구해서
네. 네.
일조권 감정을 했거든요.
네. 아,
일 심 때는 그걸 못했습니다. 설계도를 못 구해서. 일조권 감정을 해보니까 백삼십팔 세대가 일조권 침해가 있는 거예요.
음,
일반적 침해가 백이십육 세대, 그 다음에 엄격한 침해가 열두 세대가 있는 거예요.
네네네.
그럼 백삼십팔 세대가 일조권 침해가 있는데도 일조권 지금 없다고 사기친 거죠. 이 일조권 감정은 과학입니다.
네.
그러면 자, 여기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네네.
그럼 여기다가 사십구 층을 이렇게 올리면 햇빛을 이렇게 가릴 거 아닙니까?
네네네. 네네네.
그럼 겨울 동지에 해가 이렇게 지나간 거를 그 시뮬레이션 하면은 그대로 나타납니다.
네. 네네.
이거는 과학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하더라도 똑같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해보니까 백삼십팔 세대 전문가, 안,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에게 감정을 해보니까 백삼십팔 세대 일조권 침해 나왔거든요. 근데 저쪽 안양시에서는 침해가 없다고 한 거예요.
네네네.
침해가 없다고 하고 일조권 감정을 한 기관을 저희가 알아보니까 일조권 감정 실적이 하나도 없는 그런 기관에서 감정을 한 것들이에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까 얘기했던 대체부지가 없고, 그 다음에 주민 제한 대상이 아니고, 그 다음에 안양시 의견 청취도 안 했고, 그 다음에 일조권 침해가 잘못됐고, 이런 것들이 일 심에서 우리가 주장하지 못했던 것을 고등법원에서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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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네.
그래서 이런 자료를 가지고 고등법원에서 이제 다투고 있고, 그 고등법원 첫 번째 심리가 구월 이십일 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시군요.
거기에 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한 가지 뭐냐면, 처음에 저기다 터미널 설치한다고 할 때 지역 주민들이 반대를 했습니다.
네네네. 음,
그러면 삼십 년 전에는 버스가 매연도 많잖아요.
네.
소음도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지역 주민들이 반대를 했었어요. 그 반대한 의사표시를 행정심판을 제기했습니다.
네.
지역 주민 삼백 명이. 그거를 근거로 해서 일 심 판결에서, 일 심 판결을 보면 지역 주민들이 반대하고 있다. 마치 지금도 반대하고 있는 것처럼 이런 뉘앙스가 풍기거든요.
네.
근데 그때 반대했던 꿈마을 한신아파트, 꿈마을 현대아파트 주민들이 지금 터미널이 필요하다고 다 서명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그 지역 주민들뿐만이 아니라 안양 시민들이 터미널이 필요하다는 서명운동을 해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음,
그 서명을 받아서 구월 이십일까지 받아서 그 사람들이 탄원서를 작성해서 고등법원에 제출해서 터미널이 필요하다.
네네. 네네.
왜 그러냐면 마치 일 심 판결에 행정심판을 제기했던 사람들이 터미널 필요 없다 해서 마치 지금도 그런 것처럼 재판을 아마 자료에 의해서 하는 것 같아요. 와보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어, 그 서명을 지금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그런 작업을 저희가 어, 준비하면서 고등법원의 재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그냥 뭐 혹시 또 따로 있으시다고 하면 한 말씀 해주시죠.
아, 그럴까요?
네네네.
아, 시, 시민들이 잘 모릅니다. 이거를. 그러면 자기 일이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른대요. 좀 이렇게 유튜브라든지 쇼츠라든지 홍보가 좀 잘 돼서 우리 K 채널 통해서 시민들한테 홍보가 잘 돼서 어, 여기 안양에 반드시 터미널에 설치돼서 아까 말씀드린 청소년들 그리고 노약자들이 대중교통을 누릴 수 있도록 많은 홍보가 좀 될 수 있도록 좀 협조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